자, 문제를 한번 봅시다. 십육 번입니다. 자, 공간에 에, 마이너스 큐원인 전하하고 큐투인 양전하가 그림과 같이 고정되어 있을 때 어, A점에 위치한 큐쓰리인 양전하를 이런 경로를 통해서 여기까지 올렸, 여기까지 이동시키고자 한다. 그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은 어, 알짜 일의 최소값을 구하라. 이 알짜 일의 최소값이 의미하는 것은 뭡니까? 바로 어, 위치 에너지의 위치 에너지의 변화량을 묻는 거죠. 어, 그죠? 위치 에너지 변화량을 묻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 위치 에너지 변화를 보기 위해서 어, A가 어, 큐쓰리가 A 지점에 있을 때 위치 에너지와 B에 있을 때 위치 에너지를 비교해주면 되는데 어떻게 되겠습니까? 똑같죠? 그래서 어, 델타 U의 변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식을 쓰지 않더라도 이것이 영임을 바로 구할 수 있죠. 그죠? 따라서 이거를 만약에 식으로 한번 표현해 보면 어떻게 되느냐. 자, 여기에 왔, 여기 B가, 어, B 지점에 있을 때의 위치 에너지를 유원, 그다음에 A 처음 위치에 있을 때를 위치 에너지를 유제로라고 합시다. 따라서 어, 그죠? 여기서 전체 계의 위치 에너지를 한번 생각해 보면 유원 빼기 유제로를 구해보자. 그러면 K에 어, 요거 어, 큐원과 큐투 사이의 위치 에너지도 한번 생각해 보면 전체 계니까 루트 이에이의 마이너스 큐원 큐투 더하기 A의 큐원 큐쓰리, 그죠? 더하기 A의 큐투 큐쓰리 이렇게 되겠죠. 어, 이게 이제 마이너스 큐원이 돼야 되겠네요. 그죠? 있는 그대로 써주면 되니까. 그죠? 자, 이게 처음에 위치 에너지고 나중에 쿨롱 법칙에 의해서 어, 전체 계의 위치 에너지는 마찬가지입니다. 일과 이의 위치 에너지를 마이너스 큐원, 큐투 쓸 수 있을 것이고, 마찬가지로 A에 있을 때, large A에 있을 때 예, 마이너스 큐원, 큐쓰리 더하기 A의 예, 큐투, 큐쓰리 이렇게 되겠죠. 두 개가 정확히 똑같죠. 따라서 영이다. 따라서 어, 알짜 일은 없다라는 겁니다. 점전하가 만드는 포텐셜 에너지가 어, 뭡니까? 어, 변화가 없기 때문에 알짜 일이 없다. 바로 보존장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상입니다.